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버전 3.0 New 장뚱 모니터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뉴딜 쪽을 먼저 보고 있는데, 디지털 뉴딜이 지금 뭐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케이아이엔엑스, EINX를 좀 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일단 여기서 이제 한번 지지를 했고요. 그죠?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박 날아가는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쯤에서 아마 매수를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고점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조금 식겁을 하고 있습니다. 더 갈 것 같아서 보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개미 털기를 좀 완성했고요. 그래서 계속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자, 현대차, 현대차, 글로비스, 현대모비스, 한온시스템 다 관리는 잘 되고 있습니다. 현대 자동차 부품 쪽 보고 있거든요. 현대차. 요거 이제 여기서 이제 이쁘게 전에 매물을 이제 소화해 나가는 아주 이쁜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요렇게 가죠. 이쁘게 이렇게 조정이 상향으로 이렇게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좋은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봐도 될 것 같고, 나머지 종목들도 잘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한온시스템 한번 볼까요? 한온시스템의 경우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개미가 한번 팍 왔던 개미를 털어내면서 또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깨진다면 요 자리를 지켜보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온시스템도 괜찮을 것 같고, 풍력은 씨에스베어링으로 그냥 완판 한 개로 끝내버렸습니다. 완판 씨에스베어링. 예, 이제 지금 자리가 좋거든요. 아싸 빡 하고 이제 한번 올라갈 자리입니다. 아싸 빡 하고 올라갈 자리. 지금 프레임을 바꾼다고 아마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니까 조금 더 이쁘게 바뀌어 갈 겁니다. 전체 프레임을 하는 중이라서. 수소차는 두산퓨얼셀이 그죠? 테마인데, 대장인데, 두산퓨얼셀이 굉장히 강하죠. 강한데 이제 얘들이 지금 요런 분위기 와 있는데 이제 전부 여기서 반등각이거든요. 반등각인데 이제 바이든, 그죠? 바이든이 당선 확률 높아질수록 수소, 풍력, 태양광은 달릴 확률이 있습니다. 제가 태양광은 뺐습니다. 제 생각엔 태양광, 우리나라는 태양광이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랬습니다. 한 번도 거의 넣은 적이 없죠. 저는 태양광은 아닌 것 같고, 근데 태양광도 이제 경쟁력 있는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은 했습니다. 뭐냐면 효율, 연료 효율이 더 좋아지는 제품들을 개발을 해서 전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중국하고 미국에서 아마 또 중국에서 뺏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고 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소랑 풍력은, 수소는 나라에서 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갈 수 있는 섹터라서 지켜봐야 되고요. 풍력은 실적 자체가 원래 좋습니다. CS 시리즈, CS 윈드 베어링은 더 좋아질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가지고 갈 만합니다. 그다음 전자상거래는 이제 이마트, CJ 대한통운 정도 봤고요. 상승 랠리를 준비 중인데 이거 한번 볼게요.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모니터링 할 건데, 이마트 같은 경우 주봉을 보시면 이렇게 내려 꽂혔잖아요. 아따, 또 오늘 우리 또 한번 해볼까요? 자, 추세 이론을 시작합시다. 지금 진도가 추세 이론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자리를 깼죠. 자, 요 자리를 추세, 하락 추세를 멈추고, 야, 이제 또 추세 이론 할 때는 또 추세 이론 한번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반등하고 치고 올라오는 데가 견인 현상인데, 현재 견인 현상이 일어날 공간이 빠졌죠. 지금 많이 빠졌으니까 추세를 하나 더 끄면 됩니다. 추세의 전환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 끌게요. 이 고점, 오케이. 요 정도 되겠습니다. 요 정도 하면 하락 추세가 사실 여기서 멈췄는데, 이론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하락 추세 여기서 멈췄지만 여기서 견인이 되어야 되는데 횡보 들어갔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고점에 여기 한 번 더 치고 올라온 요 자리에서 치고 올라갈 때 여기가 추세의 견인 자리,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요 자리가 매수 포인트. 그러면 이거는 눈 감고도 살 수 있는 자리죠. 반등 포인트까지 전고점 돌파와 견인 자리를 다 돌파한 요 자리는 충분한 매수 포인트고요. 매수하면 요건 이제 어디까지 갈지 봐야죠. 요게 이제 고점이니까 이렇게 보시면서 천천히 이마트 같은 종목들은 급등을 해도 막 이렇게 안 갑니다. 갔다가 그죠? 쉬어주고 또 쉬어주고, 이 자리가 좋죠. 이렇게 보시면 눈 감고도 돈 벌 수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CJ 대한통운. 그러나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죠? 대한통운. 비슷합니다. 흐름이 약간 비슷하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쭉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생략했습니다. NHN 한국사이버결제, NHN 전자결제 관련주가 뜬다. 그죠? 이제 전자결제가 완전 생활화 될 것이다. 포스트 코로나 주의 대장주 NHN 한국사이버결제, 과연 이 돌파를 한번 이렇게 갔죠. 얘는 또 굉장히 또 무거운 종목들은 이렇게 안 갔다가 쉬어주고, 여기서 한번 갔다가 쉬어주고, 이게 계속 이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중요한 게 얘는 잠깐 아쉬운 게 이렇게 추세를 만들었잖아요. 그죠? 추세가 좀 약간 줄어들었죠. 이제 완만한 추세의 조정이라고 하죠. 이렇게 추세가 조정이 되었으니까 요 추세를 깨는지를 보는 단계에 있습니다. 오케이? 넘어갈게요. 어이차, 꺼버렸네. 아하, 또 꺼버렸네요. 자, 합니다. 자, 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ST팜은 제가 추천주였죠, 그죠? 장뚱의 추천주였는데, 아, 제가 추천주 하니까 힘듭니다. 막 어떻게 해야 돼요? 조금만 떨어지면 어찌해야 돼요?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좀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진짜 추천주를 유튜브에서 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주식이 올라가기만 하면 좋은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절대 올라가기만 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추천을 잘 안 하고 있긴 하지만 힘들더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있죠. 추세선 긋고 이렇게 긋고 추세선을 그어야죠 뭐. 예, 이렇게 됐죠. 뭐 돌파할 때 매수 타점, 매수 타점이고 보시면 되죠. 이거 관리 잘했죠. 팍 올렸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ST팜 같은 경우는 이제 횡보 국면인데 이제 조정을 주면은 조금 매수하는 이런 조정이 오면 오히려 이제 thank you 분위기 가야 됩니다. 관리 잘하고 있구나 하면 되는 구간입니다. 급등을 한다면 우리가 단타 관점으로 보면 요것도 돌파 빡 하면서 거래량이 빡 터지거나 아니면 줄다가 갑자기 팍 늘면서 매물을 소화 다 할 때쯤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게 사실 기법적인 거라서 많이 공부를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일단 계속 할게요. 자, 증권은 대신증권 괜찮아 보입니다. 대신증권 한번 보시고요. 한샘. 자, 우리 오늘 신규 종목들을 볼게요. 대신증권, 증권. 이런 종목들은 한번 갔잖아요. 그러면 또 한참 갔다 있어 박이라 안 올라갑니다. 증권이 이렇게 올라갈 이유가 없거든요. 여기서 조정 주고 조정 주고, 이 조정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요때 매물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그죠? 요 강한 매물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지속적인 조정은 필수입니다. 월봉, 주봉, 일봉. 자, 이제 조금 넘어가고, 자, 부드럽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한샘. 아주 부드럽게 천천히, 아무도 모를 때, 다 성장주로 이야기하고 있을 때 천천히 올라갑니다. 요것도 이론대로 이론 한번 그어볼까요? 추세의 견인현상.
우리 지금 추세 견인현상까지 진도를 나갔으니까, 그죠? 추세가 여기 돌파할 때는 반드시 이 자리에서 견인을 한다. 추세의 견인현상. 두 번째 견인현상 볼까요? 보하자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이 자리는 견인을 아예 할 필요가 없는 데까지 갔네요. 그죠? 요 자리가 확실한 견인. 자, 좀 넘어가겠습니다. CJ제일제당도 마찬가지로 음식료업에서 천천히 눌림목이 관리 중이고, 제일기획도 고점대에서 조정 중입니다. 엔터테인의 경우 YG엔터테인 상당히 좋고요. YG플러스 이거는 진짜 미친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미친 종목이냐? 세력이 99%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력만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개미들은 조금만 올라가면 팔고 조금만 올라가면 팔고 다 팔고, 요 자리에 세력만 99%. 그 이제 따라 따라가면 불나방이 되는 겁니다. 불나방 작전. 이제 블랙핑크 재료 뿌릴 때 막 따라 들어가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려요 어떻게 해요 하면은 그거는 이제 주식을 더 공부를 하셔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좀 도움을 드리고 있긴 한데 욕을 많이 하죠. 다시 주식도 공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에이스토리는 요 자리 매물을 소화해 나간 단계인데 스튜디오 드래곤을 밀어내고 야가 대장각이 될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이거 갑자기 얘가 강렬하게 여기 보이지는 않지만 세력 자금들이 여긴 절대 안 보이지만 강렬하게 지금 세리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 이제 돌파할 때 아마 이렇게 조정각이 한 보이면 매수 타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못 잡으면 이제 이런 데서 그냥 작게 소량으로 재미 정도 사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딴 것들 한번 쭉 볼게요. 보고 한꺼번에 다 설명하기 힘들어 가지고 홈쇼핑, GS 홈쇼핑, 현대 홈쇼핑 정도 보면 되는데, 이것도 현대 GS 홈쇼핑 같은 거 보면은 주봉 봤을 때 얘 이게 딱 요 텀에 진짜 이쁘죠. 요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공백이에요. 매물이 없거든요. 요거는 지금 부담 없이 띄우는 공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놓고 공짜로 수익을 챙기는 전법이 나올 수 있습니다. 부담이 없는 거죠. 지금 아주 관리를 잘하고 있거든요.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개미가 퓨어하게 완전히 밀어낸 성공한 상황입니다. 이런 종목도 지금 유튜브라 아무 때도 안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런 종목들이 자기적으로 알짜배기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현재같이 대주주 과세제도 때문에 내 밑에 적어놨는데 일단 순서대로 할게요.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대주주 과세 때문에 계속 고점 부담이 있을 때는 이렇게 현대 홈쇼핑, GS 홈쇼핑을 담아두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세금 맞을 확률도 작고, 그죠? 자, 한번 할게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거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종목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장내 유산균이던데요. 유튜브에서 보고, 그리고 이제 구글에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관련주. 야, 좀 잘 써라. 아씨, 마이크가 됐네. 죄송합니다. 요새 지금 초등학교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한글이 안 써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를 먹었는데 마흔이 되는 순간 한글이 안 써집니다. 이 장내 유산균에 관련된 자료인데 한번 읽어봤거든요. 움직인 데가 보고 있긴 한데, 일단 종목도 적어놨습니다. 요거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RNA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요 섹터보다는 RNA 섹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올릭스, 요거, 이제 아마 자율주행 다음에 이 테마가 지금 올라갈 것 같은데, 올릭스가 야가 이제 분출을, 그래, 가자고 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굉장히 강하게, 세력자금은 80, 8, 9, 90% 넘으면서 이제 거의 시작을 할 단계, 개미를 다 털어내고 완성을 해가면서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물론 내일 또 이렇게 꼬꾸라지면 요 그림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주봉 때문이요. 매물이 있기 때문에 매물을 소화하기 내에서 급등하기가 아직까지는 불편하다 할 때는 요 한 번 더 있죠. 요 번 가기 전에 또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래 가면서 얘가 올릭스가 지금 대장으로 가고 있거든요. RNA 관련주. RNA. 그럼 RNA가 이제 어떻게 갈지 계속 지켜보면 관련 자료도 여기 있습니다. 신테코 바이오는 제가 취급했던 종목인데, 이제 그 상한가 가버렸으니까 빼고, 딴 놈들이 전부 똑같이 세력들이 자금을 시작하고 있어요. 전부 다. 제일 센 놈은 올릭스니까 올릭스가 대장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지켜봐야 됩니다. 제약바이오에서 얘가 이제 핵심 섹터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5G는 이노와이어리스, 그 다음에 이제 솔리드는 약간 지금 잘 가다가 지금 헬렐레 하고 있어가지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노와이어리스 돌파 여부를 지켜봅시다. 테스나 하나 마이크론 잘 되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CJENM. CJENM도 괜찮아요. 괜찮기는. CJENM.
ENM 괜찮아요. 얘도 이런 이제 바닥에서 조금씩 다져가는 놈들을 매수할 타점으로 잡으셔야 될 분위기들은 나오고, 전고점 매물을 소화해 나간지 봐야 되겠다. 그죠? 얘는 이제 한참 이런 종목들이 이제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옵니다. 왜냐면 대주주 과세제도 때문입니다. 모트렉스는 올라가다 이제 쉬고요. 라닉스가 추가적으로 내가 그럼 형님 대신 안 가줄게 하면서 이제 모트렉스 라닉스 형제에서 라닉스가 이제 돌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죠? 완전 고점 돌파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매물 소화하고, 얘가 이제 급등한 형님 쉬고 쉬고 이번에 한번 제가 가볼게요 하면서 이제 라닉스가 형님 대신 자리를 맡고 있습니다. 모트렉스의 경우는 좀 매물 소화를 하고 있죠. 이게 이제 소화력이 조금 떨어진다 싶으면은 여기서 죽는 게 아니고 요렇게 가서 소화했듯이 요렇게 가서 뭐 가격을 살짝 조정하면서 소화할 수도 있고요. 기간을 조정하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한 방에 또 날리고 매수세가 붙으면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율주행 계속 봐야 되는데 보시면 약간 이제 나머지 종목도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넥신 한번 볼게요. 제넥신 여기서부터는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종목들은 있는 종목 그냥 봐드리는 거고, 위에 것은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넥신으로 보입시다. 왔다. 아, 제넥신 엄청나게 빠져버리죠. 아따, 이게 이제 DNA 시리즈가 RNA 때문에 밀려가는 분위기입니다. 그죠? DNA가 RNA, RNA가 뜨고 DNA가 죽고, 그러면 여기 이제 반등 포인트 나올 거가 뒤에는 노리고 있습니다. 다 같이 세력마저도 다 같이 <laughs> 세력마저 다 같이 팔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저도 같이 밀린 거죠. 매도세가 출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서 한번 또 칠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제넨바이오. 제넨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넨바이오는 그나마 좀 낫죠. 제넨바이오는 불성실 공시 때문에 세력이 제일 싫어하는 작업하다가 이제 뭐 이상한 공시 뜨는 거 싫어하거든요. 세력이 제일 싫어하는 거 일본 대주주 매도, 부광약품 끝납니다. 시세가. 신풍제약도 지금 위험합니다. 매도해가지고. NHN 한국사이버결제도 그 좋은 시즌에 한번 날릴 분위기 때 대주주가 이제 초를 쳐가 여기서 왔다 하고 이제 매도 쳐가지고 한번 이 시세를 끝났죠. 여기 시세가 무너지면 여기서 끝나는 건데 여기서 잡고 갔기 때문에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선이 됩니다. 세력이 눈 감고 가는 거죠. 가는 건데 또 매도 치면 계속 매도 치면 이제 종목이 바뀝니다. 나중에.
신풍제약도 대주주 매도 나오고 막 매도가 나오고 있으니 조심할 수 있듯이, 제넨바이오는 그거 말고 이제 불성실 공시. 세력이 두 번째로 싫어하는 거는 불성실 공시. 은근히 세력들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런 거. 회사가 배신 때리고 이런 거. 자, 메드팩토는 자금력이, 이게 이제 개미가 여기 침투를 했다가 요렇게 뭐 털어냈거든요. 거래량이 크지가 않으니까 잘하면 이렇게 W로 그릴 수도 있습니다. 운 좋으면 요래 가고요. 왜냐면 이제 요새는 W 개미털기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패턴 중에. 이게 보면 세력 프로그램 보면 개미가 침투했다가 나가는 흔적이 나오거든요. 이게 한 번 빠졌기 때문에 바로 가면 좋은데 안 좋으면 이렇게 요새 W. 옛날에는 원턴이었는데 요새는 W 투턴으로 많이 나오거든요. 이런 거 그렇게 참으셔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잘 재수 없으면 W로 갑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물량이 대주주 매도 3억 이상이면 세력이 1억 놓고 3억 되면 세금 때려 맞거든요. 누가 작업하겠습니까? <laughs> 바보 아니면 <laughs> 1월 달부터 작업하려지. 그러니까 이거를 어째 청원은 저도 클릭을 했는데 강력하게 개미 우리가 이 증권시장이 주인인 거를 알도록 우리가 액션을 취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나라에서 마음대로 세금을 때려버리면 그래서 안 됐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이 정치적인 게 발언하지 말자 해가지고 친구들이 잘못하면은 이제 구독자 준다 해가지고 구독자 준다니까 좀 떨리더라고요. 구독자 안 들었으면 좋겠는데 싶어가지고 <laughs> 아무튼 이래 그런 거는 여러분도 같이 액션을 강하게 취해 주셔야 이 나라가 변합니다. 그거는 확실합니다. 안 그러면 이 12월 달에는 1월 달까지는 관망세를 고점 종목들은 가지고 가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세력이 요 부분인데요. 세력이 이제 1억만, 그죠? 세력이 아니고 우리가 그죠? 1억 가지고 이제 3배 불어갖고 3억이 됐다 하면 이제 과세가 붙잖아요. 그럼 돈 많은 세력들이 자금을 올리려고 하는데, 올리다가 세금 두드려 맞을 것 같으면 저 같아도 안 올리겠죠? 12월 넘어서 올리겠죠. 있는 거 지금 매도 치려고 하겠죠. 어떻게 그림 그려가지고. 그러니까 굉장히 조금 악법인데, 이 악법이 판을 치는 거를 우리가 같이 안 잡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청원 게시판 여기다가, 청원 거기다가 이제 저는 계속 동의를 넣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일단 1월이 되면 다시 또 장세가, 그러면 또 12월 다음 내년도 12월 전까지 오히려 작업하다가 12월 달 되면 북 떨어지고 이런 분위기들은 만들어질 수 있어요. 좀 시간이 걸리면 문화가 될 수 있겠죠. SK하이닉스, 메드팩 스튜디오 드래곤. 자, 스튜디오 드래곤의 경우에 얘는 이제 저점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요 자리에서 탁탁탁탁 하면서 여기서 이제 방어 모드가 들어가는데 이제 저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얘는 다시 이제 수비 모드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켜봐야 될 단계에 와 있습니다. 박스권 저점. 이거 밑으로 깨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좋은 기대 심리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물타기 가능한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짱난 물타기 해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근데 이제 바닥권 종목들은 시세 차익이 많이 안 났기 때문에 세력들이 들어오기 좋아할 확률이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죠? 좀 길어졌으니까 줄여서 할게요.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력이 들어왔는데 그렇게 큰 양은 들어온 게 아니고 이제 지켜보는 단계 정도 와 있습니다. 못 잡고 한 보자 하고 이제 저점을 들어 올리는, 저도 요서 이제 출발한다고 잡았다가 한번 개고생을 했습니다. 이제 지금 복구된 상태. 출발하고 이 개미털기가 된 상황이거든요. W 개미털기. 이렇게 개미를 털어내니까 사실은 여기가 매집 포인트인데 개미를 엄청나게 괴롭혀 죽였죠. 개미 죽이기를 완성시키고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또 안 올리고 보고 있습니다. 아주 뭐 조금 시간이 지켜봐야 될 단계. 자, 효성첨단 소재, 이거 이제 읽을게요. 시간이 좀 너무 많이 가버렸습니다. 효성첨단 소재는 수소차 테마이기 때문에 수소차 테마는 최대한 3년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길게 봤나요? 길게 보더라도 이런 종목들은 지금 가도 여기 이제 그 매물벽이라든 이런 소화해내는 단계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월봉 주봉상에 요걸 소화해내기 위한 그림이 바로 이렇게는 안 가고 그려집니다. 매물을 소화해내간 단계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필요하고요. RF텍. RF텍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항상 보시면은 이제 매물 소화도 필요하지만은 이제 관리 모드가 들어갔습니다. 관리 모드라는 거는 거래량은 줄여가면서 세력 자금들이 그래 많이는 빠지지 않으면서 이 자리를 그냥 지켜보는 단계, 어디까지 가나 보자, 이렇게 관망세가 요런 장이 이어질 수 있고, 그게 이제 매물 소화가 요 구간에 월봉으로 보면은 매물 구간대가 항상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소화해 나가는 단계에서 홀딩. 시간을 끌면 결국 개미 나간다는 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SFA 반도체랑 ISC를 한번 보고, SFA 반도체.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월봉상에 이제 이게 10만원, 만원 간다 소리 엄청 많거든요. 만원까지는 충분히 간다는 말이 모든 전문가의 의견인데, 요게 지금 현재 분위기는 이제 이렇게 가서, 그죠? 이제 좀 자금이 이제 흐름이 조금 현재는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얘가 이제 안 좋다고 나간 게 아니고, 다른 데가 있습니다. 다른 데. 세력들은 다른 데서 놀고 있어 가지고 이 종목은 그냥 관망세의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요렇게 W개미 털기 많이 나온다 했죠. 요거는 물타기 해가지고 나오셔도 됩니다. 물타기 나오셔도 되고, 물타기 나와도 된다는 이유들은 다 간단합니다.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 실적이 어느 정도 받쳐주고 앞으로 이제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은 괜찮습니다. 받쳐주죠, 그죠? 실적이 4,600억. 그럼요. 또 길어진다. ISC. ISC는 간단합니다. 이거는 DDR5는 지금 안 갑니다. 지금 안 가고, 안 갈 수 있습니다. 간다면 좀 그렇게 합니다. 올랐죠. 많이 올랐죠. 5천짜리가 지금 23,000원 됐으면 또 세금 때문에 참 쉬어져. 우리 지금 다 세금 때문입니다. 12월달 세금 때문에 다들 이제 올리지를 못합니다. 올리면 세금 두드리면 안 돼. 누가 올립니까? 그죠? 그런 상황이 조금 만들어지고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제가 세력인데 1억짜리, 이 종목에 1억을 베팅했는데 3억이 3배 올릴 생각이면 못 올리죠. 3억 이상 되면 세금 맞으니까. 그럼 뭐 조금씩 밖에 못 올리죠. 조금 올리고 빠지고, 조금 올리고 빠지고 한 장세. 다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모두가 움직여져야 그런 이제 악법 같은 것들이 없어집니다. 나라에서 세금을 많이 거두려고 하는 정책의 일부분인데, 우리가 증권세도 내고 그리고 또 다른 세를 낸다. 요거에 대한 이제 불합리하다는 의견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